돌나라 한농복구회 박명호 교주는 팔십 년도 초창기부터 사회의 교육을 사단의 교육이라고 매도하며 세뇌시켜왔습니다. 이에 세뇌된 부모들은 자녀들을 학교에 안 보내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 아이들을 빼냈고 수많은 이세들이 당시에 기초적인 국민학교도 졸업하지 못한 채 부모와 떨어져 한농복구회의 신도들이 가르치는 기숙사 학교로 보내져야 했습니다. 제대로 된 교육도 받지 못한 채 기숙사 학교에서 박명호 교주의 설교만 듣고 농사와 앵벌이에 동원되며 덧셈 뺄셈만 배우다가 졸업한 아이들은 성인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자녀들 또한 아무런 선택권 없이 사이비에 대한 학교로 불려가야 했고 세뇌된 신도들은 그것이 당연한 것처럼 살아왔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박명호 교주의 손녀가 사회의 국제학교에 다니게 되는 것을 보며 부모들의 반발이 거세지자 박명호 교주는 이에 반박하는 일기를 써 신도들에게 공개하였고 설교도 하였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유월 오일 이곳 새천국까지 와서 세상 학교 가기를 오로지 소원하는 가정들이 있다. 아무래도 영림이 박명호 교주의 손녀가 세상 학교에 다니니까 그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닌가 싶다. 영림이와 영석이는 처음에 아무도 없는 타국에 와서 아무 교육도 받지 않고 집에다 방치할 수가 없어서 할 수 없이 세상 학교에 임시 보낸 것이지 세상 학교가 좋아서 넣은 것은 아니었다. 돌나라 학교가 서면 그들은 즉시 돌나라 학교로 올 준비를 하고 있다. 벌써 영석이는 부모들이 말하기도 전에 나는 새천국의 돌나라 학교가 서면 무조건 보따리 싸가지고 갈 것이다. 세상 학교가 싫다 라고 말했단다. 영림이는 학교 가면 이방 아이들이 떠드는 소리가 싫어서 아예 이어폰으로 귀를 막고 공부만 하고 돌아온단다. 지금 새천국에서는 정식 학교가 서기 전에 임시방책으로 어린이 세 명을 놓고 선제들 몇이 가르치고 있다. 몇 달만 있으면 전주학교를 가장 먼저 이곳 새천국으로 옮기려고 한다. 하여 학교 건물과 식당과 체육관을 먼저 지으려고 서두르고 있다. 그때까지 임시대안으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가르치는 교육을 거절하고 아이를 빼내서 세상 학교에다 넣고 왔단다. 이 일이 있은 후 다른 학부형도 자기 자녀도 다 집으로 보내서 이방 학교에 넣어야겠다고 건의가 왔다. 그래서 그럼 그 아이와 같이 다 집으로 이사하여 이방 학교에 보내라고 했더니 아무 소리가 없다. 우리 백성 중에 참교육의 의미를 아직도 모르는 학부모들이 있다. 참교육은 첫째 아이들의 품성을 건설하는 것이고, 둘째는 영생을 얻게 하는 것이고, 셋째는 천국에 들어가게 하는 것이고, 넷째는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 사랑하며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 하나님 자녀 교육의 목적이시다.
그런데 답답한 학부모들이 이미 새천국에 들어왔는데 이미 하나님과 함께 살면서 배우고 있는 자녀들을 빼내서 저 세상 사단이 통치하는 학교에 집어넣고 있으니 얼마나 한심한 노릇인가. 이런 가정들은 이 새천국에서 모두 저 세상으로 추방시켜야겠다.
다음은 설교입니다.
천상교육, 지상교육. 세상 학교는 어때요? 왕따, 폭력 얼마나 무섭습니까? 애들이 죽여요. 그런데 우리 아이들은 하늘의 평강을 누릴 것이다. 우리 영석이가 세상 학교 다니면서 공부 잘해요. 그런데 돌나라 학교만 서면 난 보따리 싸가지고 바로 간다고. 저의 부모가 가라고 안 했는데 그랬다는 소리 들었어요. 참 예쁘구나. 영석이는 하늘 학교로 갈 수 있겠구나. 하늘 궁전에 가서 살겠구나 생각했어요. 하나님이 직접 가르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려오셔서 직접 가르치시는 학교를 집어치우고 세상 학교 필수 과목이 빠졌으니까 세상 학교로 가야겠다고 이런 미친 짓이 어디 있습니까? 필수 과목이 뭐예요? 하나님 형상이 나오는 게 필수 과목이고 사단을 물리치는 것이 필수 과목이고 청중아멘. 어둠을 물리치고 하나님께로 가는 것이 하늘 궁전으로 가는 것이 필수 과목 아닙니까? 그보다 더한 필수 과목이 어디 있어요? 너무 쉬우니까 너무 쉽게 하늘로 데려가려고 하니까 이 바보들이 그걸 몰라. 대가리가 터지게 머리가 터지게 해야 이게 공부인 줄 알아? 아주 쉽게 아이들 고생 안 시키고 하늘로 데려간다는데 필요 없다는 거야? 머리 터지게 공부하다 죽으라고 세상 학교 집어넣는단 말이에요. 이게 부모가 할 짓이냔 말이에요. 세상은 초등학문도 아니고 거의 가짜예요. 가짜. 지금 초등학교에서도 성교육 시킨다고 음란 교육 시켜가지고 아주 뭐 그렇게 미리 일러줘야 된다고 지금 귀신이 완전히 다 죽여요. 세상은 피난처가 없다고 했어요. 그런데 그 예쁜 자녀를 끌고 세상 학교에 집어쳐넣어? 새천국까지 와가지고 이런 정신 나간 일이 어디 있냐 말이에요. 지금 돌나라 학부형들이 누구의 지배를 받는지 몰라요. 한국에서도 조그만 애기들 한 대 쌀 먹은 거 또 유치원생 되면 세상에 무슨 학원들 보내느라 난리예요. 미쳤어. 그런 자들은 싹 내쫓아야 돼. 아이 유치원 꼭 가르치라는 게 어디 있어요? 처음에는 부모가 교사라고 했어요. 꼭 남의 이방인 유치원 보내야 돼요. 각 곳마다 청송밖에 유치원에 보내야겠다. 더 울진밖에 유치원에 거기 보내야겠다고. 아니, 그 교육받아서 뭐 할 거예요? 집에서 차라리 자기가 한마디씩 가르치는 게 그게 교육이지. 전부 미쳤어요. 돌나라 교육에 이 큰 학생들이 잘못됐으니까 어린 것들 다 죽여요. 애들 세상 학교 가르쳐서 잘 살게 한다고? 미쳤어.
이게 우주 부자가 되고 우주신 박사가 되는 길이에요. 세상 박사들은 세상에서는 큰 소리 치지만 하늘 갖다 놔봐요. 쥐뿔도 아는 거 없어요. 완전 병신되는 거예요. 무식쟁이. 그러나 세상에서는 알아주는 자 없어도 천상에 가서는 영원한 박사로 큰 소리치고 우주 거민들의 박수를 우레소리같이 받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청중아멘 박수. 우리 돌나라에서 여호와의 학교 나온 용사들은 아주 자부심을 가지고 저 옥스퍼드나 하버드 안 나온 거, 그 수치스런 학교 안 나오고 하나님의 천상의 학교 나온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청중아멘.
박명호 교주는 자신의 손녀가 국제학교에 다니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이지만 그를 따라 자신의 자녀도 사회의 학교에 보내겠다는 신도는 한심하며 이 가정을 새천국에서 모두 저 세상으로 추방시켜야겠다고 엄포를 놓습니다. 유치원에 보내겠다는 부모들에게 미쳤다며 집에서 한마디씩 가르치는 게 교육이라고 설교하지만 자신과 자신의 자식은 미쳐서 손녀에게는 집에서 한마디씩 가르치는 게 어려워 국제학교에 보내야 했나 봅니다. 그럼에도 평생 모든 것을 바치고 제대로 배우지도 못한 채 커버린 이세들은 빈손으로 쫓겨나는 것이 두렵기만 할 것입니다. 자신 스스로 아무것도 생각할 수도 판단할 수도 없는 식물인간으로 만들고 스무 살이 넘는 나이까지 성교육도 받지 못한 아이들은 박명호 교주에게 끌려가 강간을 당해도 그것이 무엇인지 모르게 만든 것입니다. 세상 박사들은 쥐뿔도 아는 것 없는 완전 병신 무식쟁이들이라고 부러워하지 말라고 하며 천상의 학교 나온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살라는 박명호의 설교에 위안을 얻을 수밖에 없는 부모들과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들을 보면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부디 이들이 작금의 현실을 직시하고 용기 내어 자신과 가족들을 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상 사이비헌터였습니다.